음.
음.
음. 좀 맵게 매운 거. 음. 이게 뭐예요?
하나 춘권이고 하나는 짜조.
짜조가.
돼지고기랑 새우랑 야채랑 이렇게 해가지고
이건 뭐예요?
돼지고기?
똑같 똑같은 거야. 얘가 얘가 짜조고 얘가 춘권인 것 같아.
짜조가 뭐예요?
뭐 이렇게 저 뭐냐 베트남 음식인데 약간 튀김 같은 거야. 그 저 김말이 같은 거.
어디에다 찍어 먹어요?
요거.
아까 만져봐, 아까 눌러.
음.
이것도 베트남 음식이야?
음, 베트남 소스.
<laughs> 좀, 그. 음!
음, 괜찮아.
맛있어, 이거.
주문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. 카드를 넣어주세요.
나는 안 먹을래.
그래.
맛있다.
감사합니다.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. 주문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. 카드를 넣어주세요.
너무 맛있다, 이거.
음, 잘 됐다. 라엘이가 좋아하는 게 있어서.
감사합니다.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.
음!
음, 괜찮아.
맛있어, 이거.
주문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. 카드를 넣어주세요.
너무 맛있다, 이거.
감사합니다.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.
잘 됐다. 라엘이가 좋아하는 게 있어서.
우윤이가 도진이가 어, 자기 이름이 썼는데 도진이라고. 맞아 맞아.
물티슈 있어요?
응. 거기 앞에 있지, 라엘이 앞에.
손에 기름 묻었.
다, 다 먹고 써. 다 먹고 또 먹고. 응.
카드를 넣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.
뜨거워.
응.
일부러 그런 거 아니죠? 일부러 그런 거 아니죠? 아, 아, 예은이 엄마 실망이야. 내 이름을 까먹을 줄이야.
응.
하긴 도진이도 내, 하긴 도진이도 나한테 이서진이라 한 적이 두 번 넘었으니까. 하긴 학교 가서 하루에 한 번씩. 근데 이거 알아요?
아, 이다 오빠 이거 맛있어.
딱 하루에 한 번은
진짜야, 진짜. 아, 진짜. 그러면 이따가 카트라이더 한번 해줘. 어.
좀
나 먹어. 맛있어, 이다 오빠.
도진이 미워.
그냥 그렇게 하고.
예은이 엄마도 미워.
그래도 맛없진 않잖아.
아니, 한 입 먹는 거였어?
나 다시 먹을 거야.
카드를 넣어주세요. 서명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.
아빠 쌀국수야.
응, 그 앞에 있지.
너무 난, 난안 간다네. 그냥 형아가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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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맨 마지막에 바로 들어가라 했는데 잃었어요.
아빠, 아까 기분 나쁜 일 있었어.
응. 아, 무슨 일?
카메라 꺼졌어.
그래요?